안녕하세요. 주말 잘 보내셨나요? 이런 우리였으면 합니다. 글로 월요일의 시작, 첫 아침을 열어봅니다. 항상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지만 늘 곁에 있다고 느끼는 우리. 서로를 잘 알지 못하는 우리지만 함께하는 마음 갖도록 노력하는 우리. 우리라는 관계의 의미를 생각해보면서 한 주 시작합니다. 가을이 더 가깝게 느껴지는 계절의 문턱에서 우리들 마음 또한 가을처럼 더 높고 더 푸르기를 소망합니다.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. 코로나 조심하시면서 즐거운 하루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. 오늘은요, 이런 우리였으면 합니다. 처음의 만남이 가벼웠던 우리지만 끝에 헤어짐이 없는 우리였으면 합니다. 항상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지만 늘 곁에 있다고 느끼는 우리였으면 합니다. 말로써 서로를 위하는 우리보단 마음으로 서로를 아껴주는 우리였으면 합니다. 서로를 잘 알지 못하는 우리지만 함께하는 마음 갖도록 노력하는 우리였으면 합니다. 먼저 고마움을 받는 우리보단 먼저 주려고 하는 우리였으면 합니다. 항상 편하게 대하는 우리보단 늘 첫 만남의 설레임에 우리였으면 합니다. 결코 우리의 만남이 우연이 아닌 영원한 만남이었으면 합니다. 흔들리지 않도록 사랑하시길. 사랑할 땐 작은 것에도 상처받기 쉽고 진심 어린 한마디에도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길.
글, 구성 윤정근, 낭송 이온겸. 오늘의 노래 박강수가 부릅니다. 가을은 참 예쁘다.
가을은 참 예쁘다. 하루하루가 코스모스 바람을 친구라고 부르네. 가을은 참 예쁘다. 파란 하늘이 너도 나도 하늘에 구름같이 흐르네. 조각조각인 구름도 나를 반가워 새하얀 미소 짓고 그 소식 전해줄 한가로운 그대 얼굴은 해바라기. 나는 가을이 좋다. 낙엽 밟으니 사랑하는 사람들 단풍같이 물들어. 가을은 참 예쁘다. 파란 하늘이 너도 나도 하늘에 구름같이 흐르네. 조각조각인 구름도 나를 반가워 새하얀 미소 짓고 그 소식 전해줄 한가로운 그대 얼굴은 해바라기. 나는 가을이 좋다. 낙엽 밟으니 사랑하는 사람들 단풍같이 물들어. 가을은 참 예쁘다. 하루하루가 코스모스 바람을 친구라고 부르네.